겜돌 친구들 안녕. 오늘도 고양이를 만나 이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 뭐부터 해볼까? 똥부터 치워야겠네. 그리고 뽑기를 해보자. 오늘도 무료 뽑기. 과연 무엇이 뽑힐지 혹은 뽑지 못할지 가자. 따라다라단딴. 제발 제발. 응, 여기서 고양이가 나오긴 나오는 거야? 이게 지금 안 좋은 건가? 그런가? 그런가? 아, 그런 듯. 이 옆에 걸 뽑자. 노란 거 좋았어. 이거는 뽑을 수 있을 듯. 가라. 가서 고양이를 뽑아와라. 그렇지. 걸려. 이럴 때는 위치를 살짝 바꿔줘야지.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번엔 될 수 있어. 할 수 있어. 뽑을 수 있어. 그렇지. 제발 고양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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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즉시 열자. 광고를 보고. 멜론맛 구슬 탄산 이런 걸 받았네. 아, 아직 뽑기권이 남아있어. 자자자자자자. 저 큰 거를 뽑아야 좋은 게 나오나? 가라. 따라다라단딴. 걸려라. 걸려라. 저거 뽑을 수 있는 거야 저거. 그러면 그냥 나가서 오늘의 일기를 보기 전에 또 무언가를 해볼까? 여기 뭐 강아지도 얻을 수 있는 것 같던데 밑에 맵을 보면은 이렇게 정원으로 나갈 수 있고, 정원의 농장은 일기 챕터 6을 해제하면은 지금 강아지 주민 제한 플러스 3이란 말이야. 그렇다는 건 강아지를 얻을 수 있다는 거고, 고양이에 이어서 강아지들까지 들어온다고. 그리고 농장 가구 구매 가능. 앞에 농장이 생기는 그런 거지. 멸치는 충분히 있는데 챕터를 빨리 오픈해야겠다. 빨리. 그래 그래. 일기를 보고 챕터를 빨리빨리 완료하자. 이번에는 제1막 소우주를 보기 전에 이름을 바꿀 거야. 이름을 바꿀 거야. 열심히 광고를 본 덕택에 나는 하트를 많이 모았지. 여기 무료 버튼으로 이 광고 보고 하트를 얻는 거, 이걸 열심히 해서 지금 97개의 하트가 있어. 그래서 이름을 먼저 바꿀 거야. 이 주인공이 소녀인 줄 나는 몰랐지. 그냥 겜돌이라고 했는데 겜순으로, 플레이어 닉네임 겜돌이 아닌 겜순으로 하트 60개를 써서 바꿀 거야. 겜순. 바꿔줘야지. 이렇게 내 피 같은 하트 이렇게 바뀌나? 빠밤. 바뀌었어. 바뀌었겠지? 바뀌었나? 캐스토리 들어가 보자. 캐스토리를 보면은 바뀌었네. 전부 다 바뀌네. 이렇게 겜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거는 하트를 뭐 다 눌러줘야 되나? 이거 막 그냥 다 눌러주면 좋은가? 아차차. 그리고 또 내가 본 게 있었어. 캐스토리 들어가서 이거는 요거 피드지만 가운데 있는 거 여기 들어가니까 무언가 할 수 있더라고. 가운데 종을 누르니까 꼬미와 연어 1마리가 있는데 연어 메시지 발송이 가능해. 팔로우 완료. 누가 날 팔로우 했지 이거? 누구? 그냥 혼자 얘기하는 건가? 아니, 연어가 얘기를 하나? 내가 누구게? 이 연어가 말을 하네? 네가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모르겠어. 누굴까? 누가 나를 스토킹하나? 실은 나는 생선이야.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처음에는 고양이가 말을 하고 소년으로 변신하더니 이제는 생선이 문자를 보내네? 왜 모른 척하는 거야? 흥. 이거 혹시 내 뱃속에 들어간 생선 아니야? 누가 장난치는 것 같은데.
알겠어, 난 고양이야. 커다란 꾀제제 고양이, 먹보 고양이. 이거 먹보 고양인가? 생선을 좋아하는 먹보 고양이가 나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나? 잠깐만, 고양이가 문자를 보내는 것도 이상한데? 거기다가 이 대화가 된다고? 누가 장난치는 거야 이건 분명히. 엄마가 만든 갈비찜은 정말 맛있어. 오, 갈비찜을 같이 먹었다면은 치즈 아니야 얘? 언제 또 먹을 수 있을까? 글쎄, 고양이는 염분이 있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안 돼. 군가? 그건 몰랐는데. 이걸 알려줄까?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알려주지. 고양이는 염분 많이 먹으면 안 돼! 응, 알겠어. 이게 뭐야? 여기서 대화를 하면은 이런 하트를 얻을 수 있구나. 이런 방법으로도 하트를 얻을 수 있다는 거. 그냥 받기보다는 광고를 보고 추가로 받아야겠지? 이렇게 빨리 갈비찜을 다시 먹을 수 있게 될 줄이야. 신난다. 뭐하고 있어? 뭐하고 있냐고? 광고를 보려고 준비 중이야. 광고 보고 올 거야. 이거 뭐 계속 이야기를 해야 되나? 나 바쁜 사람인데. 나 저기 일기장 보러 가야 되는데. 화실을 보고 있어. 바빠. 응, 난 바빠. 이러면은 메시지를 안 보내겠지 이제? 에이, 보내네. 입력 중이네. 그래, 한번 끝까지 대화를 해봐 이거. 한번 이 끝장을 내보자. 엄마가 그림 그리는 거 허락하셨어? 이건 어떻게 나를 살피고 있는 스토커가 분명해 이거는. 한턱 쏴, 한턱 쏴. 이게 뭐야 이게. 한턱 쏘라고? 왜 쏘지? 슬램은 빨리 쓰라고 메시지를. 나 바쁘다고. 얼마 전에 맛있어 보이는 족발집을 발견했어. 어딘데? 나 다이어트 중이야. 관심 없어. 아니야, 물어보자. 궁금해. 아니, 이거는 궁금하잖아. 맛있어 보이는 족발집이라. 먹고 싶다. 족발 먹고 싶다. 다음에 더 보도록 하고 오늘의 일기를 한번 보도록 하자. 소우주. 대학 수학 능력시험 땡땡일전. 99일 전. 이야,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학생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너 공부 많이 했니? 몇 점 나올 것 같아? <laughs> 빨리 해탈하자. 100일 남았다고? 빨리 해탈하자. 이럴 수가. 아직 중요한 내용을 다 외우지도 않았는데 이럴 수가. 지금이라도 열심히 하면 되지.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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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뭘까 이게? 아, 또 미니게임. 가자. 어디 가는 건가? 자, 아이, 이제 농구공 이거 먹는 거 아니구나. 나는 먹는 템인 줄.
피해야 돼. 자자자자자자. 이렇게? 끝까지 가면 되는 거지 이거? 끝까지 살아남으면 되는 거지? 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무슨 놈의 학교가 이렇게 커 이거. <laughs> 복도의 끝이 어디야 도대체? 아니 학교가 이게 무슨 몇백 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자 그만. 적당히 가라. 거의 다 왔어. 힘내자. 화이팅. 집중하자. 이거는 내가 집중해야지. 아예 안돼 안돼. 그렇지 그렇지. 자자자자자자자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빨리 끝났으면. 아 이거. 아 화장실 가는 거구나. 다행히 도착은 했어. 가자.
화장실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할 줄이야. 엄청 또 멀었어. 어이? 쟤 치즈 아니야? 치즈? 너 왜 여기 있는 거야? 수업 들으러 왔지? 어디 아파? 속이 안 좋아서 가슴도 답답하고 가슴이 그래, 수능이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가슴이 그냥 턱 막히는 거지 뭐. 같이 바람 쐬러 가자. 어딜 가냐고? 지금은 자습 시간이야. <laughs> 지금 자습 시간이 이 땡땡이 치는 거야 이거? 자습 시간이야. 가지마. 공부해야지. 결국엔 가버리나? 아니 이거 땡땡이 치는 건가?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아니 치즈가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수업 시간을 째고. 이건 또 뭐야? 비번을 어떻게 맞춰? 이거는 분명히 뭔가 소리가 다를 거야. 소리나 1, 2, 1, 1에서 흔들리네. 그러면 1이야. 3, 4, 4에서 흔들려. 그렇지. 흔들리는 때 멈추면은 그것이 바로 비번이야. 5, 6, 7, 그렇지. 147. 이거네. 아, 요건 쉽네. 옥상에? 옥상 위험하잖아, 얘들아. 이거는 뭐지? 아, 설마. 아, 설마. <laughs> 이거 맞춰야 돼, 이거? 이 밑에 칸. 이걸 바꾸면 완성. 이야, 조금 어려웠어, 이건. 정말 예쁘다. 이곳은 어떻게 발견한 거야? 정말 예쁘다. 전부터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이곳에서 넋 놓곤 했어. 고양이가? 아, 고양이는 그럴 수 있겠다. 여기를 올라갈 수 있을 줄은 몰랐어. 고마워, 치즈야. 근데 올라가면 안 되잖아. 올라가지 말라고 이 자물쇠로 잠가놓은 건데 이렇게 올라가면 이거 되나 이거? 위험하니까 올라가지 말라고 한 건데 이거. 겜순, 저기 봐. 멋있다. 방금 내가 어렵게 어렵게 맞춘 퍼즐. 이때 떠오른 생각은 모르겠어. 이거 맛 좀 봐봐. 삼각김밥인가 이거? 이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인간의 음식이야. 삼각김밥 맞아. 내가 한번 뜯어보지. 연어 냄새가 정말 향기로운걸? 연어 삼각김밥인가 보다. 1번, 그렇지. 2번, 3번. 삼각김밥은 이렇게 뜯는 거지. 우각우각 맛있죠? 우각우각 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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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각. 겜순. 응? 이제 좀 좋아졌어? 아, 조금 편해졌어. 아, 최근 학교에서 재밌는 걸 배웠어. 제안해줘서 고마워.
사실 난 걱정 없이 무언가를 하는 네가 부러워. 미래와 현실적인 것들을 생각하지 않는 네가 부러워. 걱정이 없을까? 고양이는? 걱정이 없을까? 그것보다 미래와 현실적인 것들을 생각하지 않는 네가 부러워. 요걸 선택해보자. 전에는 확실히 깊이 생각하지 않았지. 하지만 지금은 하고 싶은 일들이 생긴 것 같아. 어떤 일이야? 조금 바보 같을지도 모르지만 겜순, 너처럼 되고 싶어. 오잉? 꿈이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더 많은 사람과 동물을 보살피고 도와주는 사람이. 난 평범한걸? 네가 말한 것처럼 엄청난 사람은 아니야. 그냥 평범한 것 같은 요걸 골라보자. 그럴 리가. 넌 대단한 사람이야. 상냥하고 의지가 강한 데다 그림도 잘 그리잖아. 너의 꿈이 무엇이든 분명 이뤄낼 수 있을 거야. 정말? 겜순, 너라면 할 수 있지. 너도 네 꿈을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럼 우리 같이 힘내자. 인간들은 약속을 어떻게 하는 거야? 손가락을 걸어? 시간이 간다. <laughs> 이거 어떻게 이렇게 빨라. <laughs> 원래 시간은 이렇게 빨리 가지. 공부, 공부, 열심히 공부. 치즈를 만져줘야 되나? 치즈가 옆에 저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도 집중하고서는 공부를 열심히 하네. 오. 이거는 뭐야? 틀린 그림 찾기 그런 건가 보다. 이거. 어? 아, 내가 그려야 돼? <laughs> 내가 그려야 돼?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그리고 나무도 요렇게 있고, 요렇게. 그 다음에 뭐가 있지 이게? 요렇게 요 사진 같은데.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게 아니네 지금. 이게 아니잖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한번 낙서하면 지울 수 없는 건가? 그런가? 아닌가? 어쩌지 이거? 한번 낙서하면은 끝인 것 같아. 어쩌지? 어쩌지? 아니 모르겠다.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laughs> 지우기 버튼 없음? 지우기 없어? 안돼! 안돼! 아, 이게 뭐야. 고양이 있는 부분을 칠하는 거네. 이렇게 고양이 있는 부분을 샥샥샥샥샥샥 그렸다고 치는 거지. 이렇게. 어때? 참 쉽지? 이런 건 줄 모르고 그냥 건너뛸 뻔했네. 이렇게 쉬운 거를. 이렇게. 어때? 참 쉽지? 스케치북. 겜순이 거. 깍두기인가? 오호, 컵과 사과. 깍두기와 삼각형, 발바닥, 그리고 꽃. 점점 실력이 늘어나는군. 오, 요.
아, 이게 뭐 영단어 문제도 나와? PEN CAL 땡. <laughs> 아, 이거 맞춰야 되는 건가 보다. 맞춰야 넘어가나 보다. P 땡. 쉬운 단어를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다 틀리면 어떻게 될까? 맞춰 그냥? 다 맞춰야 되나 보다. COG, ROG 단어가 되지 않나? 근데 요거는 dog를 의도한 것 같아. DOG. 하지만 난 ROG를 할 거지. 땡. 아, 이게 틀렸다고 하네. 이렇게 영단어 문제도 나오는 게임. 좋아 좋아. 멸치 받고 광고도 보고. 새로운 고양이 얻었다. 우리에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다. 이 고양이 이름 내가 지어야 돼? 뭐라고 짓지? 전에 고양이들이 치즈랑 꼬미였나? 그러면 얘는 반반이라고 짓자. 얼굴이 반반이야, 색깔이. 드디어 새로운 고양이를 얻었다. 제5편 시험은 하트가 모자르니까 다음에 하트를 모아서 보도록 하고, 우리 반반이 보러 갈까? 반반이 안녕 안녕. 반반이와 함께 TV를 보고 하트를 또 받자. 하트 감사 감사. 이렇게도 하트를 얻을 수 있고, 캣스토리 들어가서 보상 수령을 누르고 그냥 하트를 수령할 수도 있지만 광고를 보고 추가 하트를 받을 수도 있고. 그럼 다음에 또 만나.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한번 눌러줄 거지?